문장을 통해 현안을 둘러보고 더 나은 문장 기대해보는 시간, 김성완 시사평론가, 서효인 시인, 공감 칼럼 문장들 두 필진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어제 대선 후보 첫 토론회 있었기 때문에 문장들 외전격으로 토론들 주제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딱 한 문장으로 준비한 모두의 하는 그 문장은 없고요. 전체적으로 토론에 대한 좀 평가하도록 하겠고요. 음, 두 분 어떻게 보셨는지 그냥 짧게 총평 뭐 말 여쭤볼게요. 김성완 평론가님.
어, 아쉬운 토론이었다.
아쉬웠다.
답답한 토론이었다.
<laughs> 예.
근데 대선 토론 보면 항상 이제 좀 답답한 마음 같은 게 들거든요.
예.
근데 이번 토론 같은 경우에는 사실 아주 큰 기대를 갖고 본 건 아니었지만 그래도 뭔가 이 경제 분야에 대한 쟁점을 놓고 좀 치열하게 맞붙는 모습을 좀 봤으면 하는 마음들이 있었는데 그러기에는 시간에 맨날 쫓기고 발언 시간 제한된다고 해서 말도 제대로 못하고 물론 그걸 잘 이끌어가는 것도 능력이긴 하겠지만 그러다 보니까 아, 무슨 얘기를 했지?
음. 예. 음. 예. 음.
단어의 파편들만 기억나고 후보를 선택하는 기준을 삼기에는 뭔가 부족한 토론이었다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어요.
그렇군요. 예. 근데 역사상 뭐 안 부족한 토론이 별로 없어서 티비 토론이.
아, 그렇긴 하지만 아니 근데 왜냐하면 미국이나 이런 미국 보면은요 맞짱 토론을 하잖아요.
<laughs> 예, 예. 예.
그냥 사회자가 풀어놓고 그냥 그런 거 있잖아요. 그 짐승 우리 우리에다가 짐승 두 마리 넣어놓고 누가 물어뜯고 싸우고 이기는지 마지막 한 명만 살아나오는 뭐 그런 게임 같은 거 있죠.
예, 예. 예. 예, 예.
약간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뭐 그런 게 있는데 그 저기 트럼프 바이든 두 사람 때도 너무 트럼프가 이제 바이든의 말을 끊으니까 말을 끊지 못하게 하게 하는 뭐 이런 룰을 새로 만들고 막 그런 일도 있었어요, 사실은.
네.
예, 예.
그러니까 이게 그 토론을 지켜보는 사람이 판단하게 두는 거잖아요. 어찌 보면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음, 음. 예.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은 토론할 때 그냥 막 돌아다니잖아요.
예.
<laughs> 다 말을 하고 막 이렇게 상대방 후보를 전혀 인정하지 않는 듯한 태도를 보인다는 거예요.
음, 맞아요.
근데 그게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불가능하죠.
예.
어떻게 그걸 용인할 수 있겠습니까? 근데 미국 사회에서는 그게 가능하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이제 그건 아메리칸 스타일이고 우리는 이제 그 뭐 강남
<laughs>
네.
스타일 아니고 코리안 스타일로 해야 돼.
코리안 스타일은 그 토론의 태도를 보죠.
<laughs> 예. 태도, 태도도 중요하죠.
어, 얼마나 공손하고 겸손한가, 혹은 뭐 믿음직스러운가, 뭐 이런 걸 보는 것 같아요.
예. 음.
사실 저는 몇 주 전부터 티비 토론 안 봐야지라고 생각했어요.
아, 기대가 낮으셨군요.
네?
네, 뭐 안 봐도 되지 않나? 라는 생각도 있었고, 봐도 스트레스만 받는다, 보지 말자 그랬는데,
예.
음.
음.
우리 저희 그 톡방 회의, 회의 방에서 어, 이 토론을 봅시다, 어, 보고 얘기합시다라고 해서 <laughs> 토론을 봐야 돼?
음.
야.
<laughs> 한숨을.
아니 뭐 아, 이 정도 나오시려면은 봐야 되는 거
<laughs>
아,
아닙니까?
아,
저는
그러니까요.
아, 아, 예.
직업적으로 저는 다 보는 거고. <laughs>
<laughs> 그래서 아, 내가 잘못 생각했다, 봐야겠다 해서 집중해서 봤는데
아.
예.
역시나, 네, 역시나였습니다.
아, 역시나 그러셨군요.
<laughs>
근데 왜냐하면 기대감이라는 게 있어야 되는데요.
예.
어, 굵직한 경제 공약이 잘 눈에 안 띄잖아요.
음.
그리고 굉장히 짧게 대선을 치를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대선 치르고 난 다음에 또 곧바로 어, 대통령이 취임하고 정부가 구성이 돼야 하는, 돼야 하는 상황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어, 후보들도 좀 조심스러운 게 있고요.
음.
특히 이제 어, 앞서 나가는 후보의 경우에는 더더욱, 더더욱 조심스럽죠.
일 위 후보. 음. 예.
왜냐하면 이 짧은 기간 동안에 공약을 내세웠다가 오히려 공격을 훨씬 더 많이 당할 가능성이 높거든요.
음.
그러니까 오히려 집권하고 난 다음에 경제정책을 풀어나가는 게 중요하지 여기서 거창한 공약 내세웠다가 다 물어뜯기고 난 다음에 남는 거 없고 손해만 볼 거라고 하는 그런 두려움이나 이런 게 있을 거고요.
예.
나머지 후보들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준비 부족이 많이 드러나거나 이런 거.
음.
그러니까 어차피 후보가 정해지고 또 그리고 대선 국면으로 바로 들어가기에는 너무 짧은 시간이었잖아요.
음.
보통 이전에는 십이월 대선을 우리가 치를 경우에 뭐 그 이후에 삼월 대선이기도 했지만 보통 대선 한 육 개월 전부터 준비하고 각 당이 대선 한 삼 개월, 이 개월 전에는 후보 딱 정해가지고 딱 뭔가 진용을 갖춰서 공약 만들어내고 딱 하고 이렇게 꺼내는 맛이 있는데 지금 그런 게 불가능하잖아요.
예. 음. 예, 예.
그러니까 더더욱 사실 토론에 대한 기대감이 좀 떨어지는 측면이 있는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예, 아무래도 뭐 이게 또 비상계엄 이후에 치러지는 거니까 경제 공약보다는 다른 정치 공약이나 이런 거에 좀 더 관심이 많이 쏠리지 않나 그런 생각은 하고, 뭐 경제 공약이 안 중요하다라는 게 아니라 그래서 뭐 이후에 토론회에서 좀 더 그런 얘기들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사실 티비 토론에서 하기 전에 뭐 주요 후보들이 굵직한 후보, 어, 고-, 공약들은 내기는 했습니다. 뭐 이재명 후보는 이제 삼사오 공약, 그래서 이게 이명박의 칠사칠을 따라한 거 아니냐 뭐 이런 <laughs> 논쟁도 있고, 근데 이제 중도 보수가 됐구나 뭐 이런 얘기도 막 나오고 그런 것들이 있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어, 이제 일단은 아쉬움을 얘기를 하셨는데, 각 후보들의 어떤 태도, 아까 전에 서효인 시인님 말씀하셨는데 각 후보들의 스타일 이런 것들은 태도 이런 거는 어땠는지 좀, 어, 두 분께 여쭤볼게요. 예.
네, 일단 어, 이재명 후보는 그 말년 병장들이 떨어지는 낙엽도 조심해라
음. 음. 예.
음.
라고 해서 말을 굉장히 조심히 하더라고요. 그래서 복귀를 해보면 예전에는 화가 나거나 아니면 저 사람을 골탕 먹여야겠다고 마음 먹었을 때 좀 티가 났거든요.
음. 예.
말도 좀 세게
네.
음.
나오고 뭐 웃기도 많이 웃고 그랬었는데
예.
음.
그런 걸 상당히 절제하면서 좀 방어적인 자세를 취했는데 어느 정도는 성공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고요.
음.
음. 음.
극단적이시네요. 요런 발언을 좀 많이 하시긴 하더라고요.
음,
네, 네.
예.
음,
그거는 이제 어, 연습, 연습한, 준비한 대사 같아요.
준비한 대사 같다.
네네.
예, 예.
이준석 후보가 어떻게 나올지 대체로 다 예상했잖아요.
음, 음.
어.
세게 나올 거다 이렇게 예상이 됐죠.
네네네. 그 공격에 대한, 음, 방어용 멘트로 어느 정도 준비를 한 것 같다.
예. 음.
그리고 김문수 후보 같은 경우에는, 음, 노동부 장관이었고, 그리고 그 티비 광고를 보니까 노동운동을 했던 걸 맨 앞에 깔아, 깔면서 티비 광고를 시작하더라고요.
예. 음.
본인 캠페인에.
예, 예.
그 얘기, 그런데 반노동적이라는 게 너무 도드라져서 좀 보기가 힘들었어요.
음.
노동, 노동 얘기를 하는 게.
아, 그랬어요. 예, 예, 예.
음.
네, 좀 디테일한 부분인데 그랬고, 이준석 후보는, 어, 그 각종 여론조사에서 비호감도 일 위라는 기사가 좀 나오는 듯 하더라고요.
예.
음, 네네. 예.
그래서 비호감에 대한 생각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음.
공격을 하더라도 네, 네, 자신의 비호감에 대해서 너무 생각을 안 하시는 것 같고.
예, 예. 음, 음.
네, 권영국 후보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전 선거에서 삼 퍼센트 이상 받아서 토론에 나올 수 있는 자격을 얻었잖아요.
예, 지방선거 득표율 때문에 예, 예.
그래서 지방선거에서 네, 네. 그래서 아, 삼 퍼센트가 참 소중하구나. 네, 그런 생각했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예.
근데 지금 뭐 태도를 말씀하셨지만 일종의 직관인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태도라고 하는 거는 누군가, 그러니까 어떤 언어적인 거나 이성적인 어떤 모습들을 보여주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표정, 제스처, 말투 뭐 이런 데서 우리가 느끼는 거란 말이에요.
예.
그 직관하고도 관계가 돼, 돼 있는 거죠. 근데 이런 말이 있어요. 인간의 이성은 직관의 하인이다.
음.
그러니까 이성으로 우리가 판단하는 거는 나중에 결과적으로 추론하는 거고 실제로는 직관이 먼저 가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딱 눈에 보이는 거, 그게 후보를 판단하는 가장 중요한 기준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셨던 게 대체적으로 다 직관하고 관련이 돼 있어요.
음.
이재명 후보는 여러 차례 대선 토론을 했잖아요.
예, 예.
자연스럽게 경륜도 있고 또 어떻게 상대방의 말을 받아치는지 그런 면에서 능숙한 모습을 보였고요.
음.
굳이 어떤 내가 지향해야 될, 그러니까 뭐 굳이 얘기하자면은 우리가 진보, 내가 진보다 그러면은 중도를 지향해서 좀 더 많은 득표를 해야 되겠다는 기본 목표가 있다고 보이고요. 김문수 후보의 경우도 그렇고 이준석 후보도 역시 마찬가지지만 보수 진영 내 싸움을 주로 했다고 저는 생각해요.
예.
김문수 후보는 보수색을 더 강화하는 방향으로 토론을 했잖아요.
음.
노란봉투법을 가지고 상대방을 공격한다거나 아니면 원전 문제를 얘기한다거나 이준석 후보도 그것도 마찬가지였거든요.
예.
그러니까 두 사람은 보수 진영 내부에서 누가 주도권을 쥐느냐의 싸움을 했던 거예요. 어제 토론회에서.
예.
그러니까 중도 확장보다는 보수 진영 안에서의 득표를 올리는 게 훨씬 더 사실은 지금 다급한 상황이라는 걸 두 후보가 보여줬다고 보고요.
음.
권영국 후보의 경우에는 선명성이 제일 눈에 보였잖아요. 그러니까 그 어떤 후보와도 관계없이 나는 확실하게 내가 나를 지지해주는 세력과 나를 지지해주는 사람들의 얘기를 대변해야 되겠다고 하는 목적의식이 아주 뚜렷했어요.
예.
근데 또 그거는 반대로 굉장히 속 시원한 모습들은 이라고도 할 수 있겠지만 역으로 보면 다수의 사람들이 볼 때는 약간 불안, 불안이라든가 아니면은 뭐랄까 이 내가 동의하지 않는 어떤 생각들을 표출하는 것에 대한 거부감 이런 것들로 연결될 수 있는 거죠.
음. 예, 예.
이게 다 직관으로 연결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음.
이게 어, 플라톤의 대화록 티마이오스 혹시 읽으셨는지 모르겠는데요. 티마이오, 아, 티마이오스 보면은 티마이오스가 신들이 인간을 어떻게 창조해냈는지를 써놨어요.
이거, 이거 쓸 리가 없죠. <laughs> 예. 음.
인간의 둥, 머리가 둥글잖아요.
예.
인간의 둥근 머리는 가장 완벽, 완벽한 모양이 굴을 본떠가지고 만들었다 그래요.
음.
그 머리를 만들고 난 다음에 그러면 머리만 땅바닥을 둥글둥글 굴러다녔지 않았겠어요. 그러니까 그 울퉁불퉁한데 막 굴러다니다 보니까 어렵기도 하고 꼴도 사나웠다.
예.
그래서 신들이 머리로 이고 다닐 몸을 만들어줬다고 합니다.
음.
근데 몸은 몸에다가 영혼을 넣어줬더니 막 쾌락이라든가 고통 이런 것들을 막 느끼는 거예요. 그러니까 몸이 자꾸 머리를 지배하게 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 머리하고 몸을 떨어뜨려 놓으려고 목을 만들어줬다 그래요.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그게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인간의 이성이 직관의 하인이라고 하는 얘기하고 연결이 될 것 같아요.
음. 알겠습니다. 뭐 직관 얘기를 하니까 그 이제 굉장히 많은 이제 정치학 쪽에서 연구들이 있는데 꽤 이제 한 이십 년 전, 십오 년 전 정도 된 것 같네요. 이제 직관이 얼마나 무서운지 말씀하신 대로 이성보다는 이게 순간적인 사람들의 판단으로 후보를 뽑는다라는 거에 여러 이, 어, 이게 있었는데 미국에서 이제 주지사 선거인데 이 같은 주에 이제 동부에서 있었던 게 아니라 미드웨스트 쪽에 있었던 후, 잘 모르는 후보들 두 명을 놓고 후, 이제 사람들한테 보여준 거예요. 그래서 누구를 찍겠느냐, 실제 있는 후보인데. 그런데 그냥 첫인상만으로 뽑았는데 당선을 맞출 확률이 육십 퍼센트, 육십육 퍼센트가 나왔어요. 삼분의 이가.
음,
그러니까 사람은 직관적으로 내가 이 사람을 후보로 뽑아야 되겠다. 외모만으로도 이미 판단이 다 된다라는 거예요. 어느 정도. 그런 정도로 이제 굉장히 높은 확률로 그래서 뇌과학, 그 정치학에서 지금 굉장히 뇌과학 쪽으로 연구를 많이 하고 있다.
음, 음.
그런 게 아마 또 영향을 주지 않았냐 생각이 들고 아마 지금 뭐 보시는 분들은 이준석 후보가 뭐 너무 공격적이었다, 부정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아마 더불어민주당 후보를 지지할 가능성이 높고 이재명, 그러니까 이준석이 야, 쟤 진짜 시원하더라라고 하는 거는 보수 진영의 <laughs> 예, 지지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원래 자기가 지지하는 쪽에서 바라보는 이런 경향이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방금 전 여론조사 개요 잠깐 읽어드릴게요. 엠브레인 퍼블릭, 케이스탯 리서치, Korea 리서치, 한국리서치가 지난 십일에서 십사일 만 십팔 세 이상 천 명을 대상으로 한 대통령 후보 호감도에 대한 전화면접 조사였는데요. 이준석 후보가 호감이 이십이, 비호감이 칠십이로 비호감도가 가장 모든 후보 중에서 높게 나타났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중앙선거여론조사심의위원회 홈페이지에 참고하시면 되고요. 예, 말씀하시죠.
예. 그 이준석 후보 얘기를 하셨는데요.
음.
그러니까 지금 이준석 후보가 잘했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보수 성향일 가능성이 높다고 얘기를 하셨잖아요.
예, 예.
이게 정치학자들이 굉장히 많은 연구를 했어요.
음.
그러니까 토론회가 끝나고 난 다음에 도대체 누구한테 이득이 될까? 이런 것들 궁금하잖아요.
예.
근데 이 보통은 사람들이 표를 던질 때 개인의 이익에 따라 표를 던진다고 많이 생각했거든요.
음.
또 우리가 이제 부자는 보수 성향이 있어. 뭐 상대적으로 돈이 많지 않으면은 진보 성향을 갖게 돼. 뭐 이렇게 지지하는 정당이 갈라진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수십 년 동안 연구해 봤더니 개인이라는 개인의 이익이라는 측면을 살펴서 사람들이 어떤 정책을 선호할지 예측하기 힘들다는 결론을 내렸다 그래요.
음.
쉽게 얘기하면 이런 거예요. 내가 공립학교에 보낸다고 해서 공립학교에 주는 지원금을 다 찬성하진 않더라.
예.
내가 곧 군에 간다고 해서 전쟁에 반대하는 건 아니더라.
음.
이런 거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을 내린 게 뭐냐면은 사람들은 개인의 이득보다 인종, 지역, 종교, 정치와 관련해 자기가 어느 집단에 속하는지를 더 신경 쓰는 경향이 있더라.
음.
이런 결론을 내려요. 그래서 내가 어떤 걸 결정할 때 아, 내가 속한 집단이 어떤 판단을 할까를 사람들은 먼저 앞세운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보수 성향인 분들은 이준석 후보를 볼 때 이준석 후보로 보는 게 아니라 우리 식구로 보면서 생각하는 거죠.
음. 음. 알겠습니다.
김문수 후보도 역시 마찬가지로 보수 진영에서는 그렇게 보지 않았을까 싶어요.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토론을 통해서 지지 후보가 바뀐다거나 어, 전체 선거 판도에 유의미한 변화가 주기는 어렵다고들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알겠습니다. 음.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다만 토론을 통해서 지금 우리 사회가 필요한 어젠다, 우리 앞에 와 있는 시대적 과제가 무엇인지를 공의 확인하는 절차는 되는 것 같아요.
예, 예. 음.
그게 있으면 제대로 된 토론인 것 같아요.
음.
뭐 태, 태도나 지지율을 떠나서. 그래서 예전에 저 어릴 때 보면 이회창 후보와 노무현 대통령이 어, 토론회 때 수도권 과밀, 그래서
수도 이전.
음,
수도 이전에 대한,
예, 예.
음,
행정수도 이전.
네, 행정수도 이전에 대한 토론을 가열차게 했는데, 저는 지방에 사는 어린이라서 그때 그걸 알았어요.
예. 아니, 유- 예.
음, 어.
최근에 유튜브 알고리즘이 저를 또 그쪽으로 이끌더라고요.
<laughs> 어, 수도권에 사람이 정말 많아서 문제구나라는 거를 저는 그때 알게 됐거든요.
<laughs> 예.
그때
음.
음,
사람들이 많은 고민을 했잖아요.
예.
음.
그래서 이번 토론을 보면서 굳이 아젠다로 떠오른 걸 보자면, 우리가 앞으로 써야 될 에너지가 친환경 재생 에너지여야 되느냐, 아니면 예전에 하던 대로 원자력 에너, 원자력이나 화력 에너지를 쓰느냐에 대한 어젠다는 던져진 것 같은데, 사실 뭐 또 깊이 있는 토론이 이루어지지 않았죠.
음. 예. 음. 예. 뭐 예, 예.
그, 그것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원전을 계속 지어야 되겠다는 거 하는 게 일종의 보수 진영에서 계속 주장해왔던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원전을 지었을 때 원전으로 인해서 나한테 어떤 위험이 온다고 하는 생각보다는 우리 진영을 먼저 생각하게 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원전에 대한 이해관계가 완전히 확 갈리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탈원전은 아니더라도 어, 원전 더 지으면 더 좋지? 이런 식의 생각이 아예 확고하게 굳어져 버리니까 에너지 뭐 믹스라고 얘기를 하는 것처럼 재생에너지를 어, 좀 더 많이 재생에너지 비율을 늘리겠다고 하는 게 거부감이 느껴지는 이런 현상들로 이어질 수 있는 거죠.
예. 음. 알겠습니다. 예, 뭐 그냥 아주 개인적인 대선과는 무관하게 말씀드리면은 개인적으로 볼 때는 지금 재생에너지냐 원전이냐를 가릴 계제가 아니다.
네.
대한민국은 지금 <laughs> 가능하면은 다 지어야 된다 지금.
예.
그 대립구도가 아니에요 지금. 큰일 났어요 제가 보기에는 지금. 큰일 났다는 말.
아니, 근데 다음번에 토론을 또 두 번이나 봐야 되잖아요.
예. 예, 예, 예.
어, 그때 후보들을 우리가 직관적으로 어떻게 봐야 하는지 조언을 해준 사람이 있어요.
음. 예, 예.
미국 작가죠. 데일 카네기가 인간관계론에 대해서 쓴 책이 있는데요. 논쟁에서 이기는 법이라는 게 나와요. 거길 보면 어, 가급적 상대방과의 직접적인 대립은 피하라. 이렇게 조언을 해요.
음. 예.
그 대신 호의적으로 서두를 열고 미소를 지어 보여야 하며 상대방 이야기를 잘 들어주고 당신이 틀렸다는 이야기는 절대 하지 말아야 한다.
음.
이렇게 충고를 해요. 그래서 대화에서 자신이 상대방을 존중하고 있고 따뜻하고 열린 마음을 갖고 있음을 먼저 전해야 한다. 이런 건데요.
음.
이게 왜 이러냐면은 그 이성적으로 이 사람을 이기려고 하면 설득이 안 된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 사람 마음속에 먼저 가가지고 마음속 안에 있는 코끼리한테 살금살금살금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호의적인 태도로.
예.
그러면 그 사람이 거기에 이끌려서 나온다는 거죠.
음, 태도가 중요하다.
네, 맞아요.
사실 예, 이성보다는 직관 또 감성 이게 중요하지 않나 이런 말씀을 해주셨는데 서-, 서효인 시인님께서 이제 이, 이번 주 금요일에 있고 다음 주 화요일에 사회 분야, 정치 분야 대선 티비 토론이 계속 이어져 있거든요.
네.
좀 어떤 부분을 좀 주목해서 보면 좋을지 얘기를 해주시죠.
하나만 보실 것 같은데?
<laughs> 아니, 그러니까 뭐 이거 내용을 디테일하게 말씀드린 게
<laughs>
네.
아니라 토론의 어떤 본질에 대해서 제가 여쭤본 거예요.
네, 네.
예,
저 육 분 삼십 초 제한 시간 때문에 제대로 된 토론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 같아요.
예.
뭐 지금 갑자기 룰을 바꿀 수는 없겠지만 이, 삼 차가 아니더라도 다음에 하더라도 후보들 좀 의자에 앉히고 지금 두 시간 말고 한 시간 정도 더 늘려서 어, 시간을 좀 더 주는 방식이 필요하지 않나?
아, 예. 음. 예.
무슨 얘기하는데 사회자가 시간 다 됐습니다 하고 마이크가 꺼지고 하는 게 상당히 좀 허무하더라고요.
음.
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서-, 뭐 짧게.
아니, 전 너무 많이 얘기를 해가지고요.
아니, 괜찮습니다.
네.
예. 그렇다고 저희가 출연료를 더 드리지는 않으니까 마음껏 많이 말씀하십시오. <laughs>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상대방을 설득하려고 하지 말고 자기 얘기를 해라.
음. 예, 예.
그리고 상대방을 무시하려고 하지 말고 상대방을 존중하는 태도를 취해라. 이 특히 이준석 후보한테 얘기해주고 싶은데요.
음. 예.
그러니까 그런 태도를 통해서 상, 그 오히려 유권자들이 마음을 열게 된다는 거죠.
음.
오히려 직관이 앞서게 되는 거니까요.
예.
그러니까 이 짧은 기간 동안에 모든 정책을 우리가 검증하기는 좀 불가능하잖아요. 그 다음의 역할은 사실은 언론이 해야 돼요.
음. 예, 예.
그렇잖아요.
맞습니다.
네.
예.
예, 티비 토론 좀 아쉬운 점이 저도 있었다고 보는데 완벽하게 한 번도 만족할 만한 티비 토론은 제가 본 기억은 없고요. 항상 아쉬움이 남았던 것 같은데 중요한 거는 여기에서 내용, 그러니까 뭐 태도도 태도인데 여기에서 좀 중요한 이슈들이 나오고 그거에 대해서 국민들이 한 번 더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사회 토론, 정치 토론에는 그런 토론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을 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